여러 가지 브랜드, 압구정 브랜드를 돌아다니고 있어요. 여기는 칼하트입니다. 챔피언도 갔다 왔어요. 새로 산 신발을 게시했습니다. 예쁘다. 아빠.
이 모자
응, 잘 샀지? 응. 엄마 일본 여행에서 사온 모자예요.
네, 이 모자.
예쁘네.
보자마자 이건 꼭 사야 돼. 막 이러면서.
<laughs>
근데 여기 없네요.
이거 괜찮은데 위에 거? 아빠 근데 바지는 좀 크다.
바지를 이거 여기
미디움 달라고 그래.
위에 거 이쁘다. 괜찮다. 이거 입어.
이거 이뻐.
응. 바꿔 입고 오세요. 엄마 어디 갈래?
가오리.
엄마 어디 갈래? 여기 모자 파는 데다.
어.
맞아.
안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조용히.
갑니다.
무늬만 있고 이런 거 싫고 섞여 있는 거 회랑 우니랑 이렇게 섞여 있는 거.
봐봐. 아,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그거는 입구라고 그 밑에 우니 있잖아.
음.
하나 들어있어? 혹시?
음. 하나.
여기 와사비를 넣고 아빠 간장이랑 섞어서 여기에다 소스 부어. 여기다. 또 동그랗게 부으면 돼요. 우니를 이거 김에 싸 먹으면 진짜 예술이야. 아빠, 우니 먹어.
응? 응.
대박. 대박 맛있어. 맛있어?
응.
거기 들어가면 뭐 안 좋아?
오랜만에 준규향을 뿌려볼까? 요즘 좀 안 뿌렸었거든요. 많이 뿌릴 거야. 저희는 백화점에 갑니다. 엄마는 운동을 하고 왔어요.
운동을 너무 빡시게 하고 사우나 갔다 왔더니 기운이 일도 없어서 당 충전.
아까 우동도 먹지 않으셨나요?
우동은 네가 뺏어 먹어서 먹은 거라고 할 수 없어.
<laughs> 내가 뭐 얼마나 뺏어 먹었다고. 잠실 에비뉴엘이 오늘은 원래 휴점이어가지고 휴문 날인데 이제 좀 그 MVG랑 그 MVG 다음 등급이 있는데 어쨌든 무슨 그 등급 분들을 초대해가지고 그렇게 뭐 약간 쇼핑을 할 수 있게 해놓은 그런 행사 같은 게 있어요. Private shopping day 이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무슨 뭐 1층에서는 케이터링 이런 것도 하고 무슨 이런 연주 뭐 이런 것도 하고 뭐 사진도 찍어주고 뭐 여러 가지 행사도 하나 봐요. 그리고 쇼핑도 할 수 있고 약간 그런 private shopping day 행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초대장에 와가지고 그냥 한번 구경 삼아 가보려고요. 그냥 한 바퀴 숑 돌아보려고 합니다. 차가 막히는 거냐 역시나 여기는.
저기 보면 안 막히는데 여기만 이러네?
저 앞은 막혀 보여? 저 앞에. 저는 일본에서 산 새 옷을 입고 나왔고요. 엄마도 일본에서 산 새 모자와 옷과 신발까지 다 일본에서 산 옷을 입고 나왔네요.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네. 자. 아, 여기 이렇게 여는구나. 이렇게 휴점일인데도 사람들이 많죠? 여기 계시는 분들 다 초대되신 분들인가 봐요.
저희 원하시는 소품 골라주시면 바로 촬영해드릴게요.
엄마 소품? 엄마 이거 한다고?
난 코스.
난 입술. 입술.
본점
아, 여기서 본점에서 샀나? 라운지 바 커피를 받으러 갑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 주세요. 안녕.
<laughs> 잠깐 아까 거기서 받은 아이스티를 먹고 있습니다. 그냥 아이스티 맛이에요. 별로 맛이 없네요. <laughs> 오늘 들고 온 나의 노란 가방. 아, 그리고 아까 들어오니까 손에 이렇게 이걸 차줬어. Private shopping day. 짝.
X.
Pick me, pick me up 이거야?
<laughs>
<laughs> 저의 노란 가방을 오늘 첫 개시를 했고요. 아, 영상에서는 처음 보여드린 것 같다. 여름에 들기 좋은 가방 컨셉 영상 찍을 때 보여드릴 건데 잠깐 스쳐갑니다. 근데 <laughs> 그닥 실용성은 없어. 사진 찍는 데가 있길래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는 코수염,
난 입술. 근데 입술 별론 것 같아. 나도 코수염으로 할걸.
수탈은 입.
발망 앞에서 먹는 커피란. 너무 이뻐, 발망 치마. 그지? 나 저 치마 너무 이뻐. 체크해 저거. 맞지 않아서 못 사요. 아니, 사실 맞지 않아서도 있지만 돈이 없어서도 못 사. <laughs> 그지? 저거 아마 몇백만 원 할걸? 저의 애기 버전 <laughs> 영상을 올렸습니다. 근데 큰 차이가 없어요. 볼살이 원래도 많거든요. 원래 내 볼 같은디? 여기 조명이 너무 좋네. 이런 데서 메이크업 영상 찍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무슨 맛이 있는 건가?
초코, 로즈, 라즈베리 있고요. 두 가지 선택 가능하세요?
아, 초코 로즈. 초코랑 라즈베리.
초코랑 라즈베리 드릴까요?
네.
잠시만요.
두 번째는
또 앉았어요. <laughs> 좀 좋으니까 아이스크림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맛있진 않아요. 옹뚜맛 어때? 장미 맛이라는데 진짜 장미향 맛이에요. 특이하네. 여기 화장실도 엄청 좋네요. 개인 손 씻는 데도 있어요.
여러분 안녕. 어머머머머머. 저는 요즘 이거에 빠졌어요. 공차에. 공차라고 할 수도 있고 공차라고 단정짓지 않고 이런 티에 빠졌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또 시켰습니다. <laughs> 이걸로 마지막으로 저 이제 더 이상 안 시킬 거예요. 이제 다이어트 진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신상 리얼 망고 주얼리 공차를 시켜봤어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저는 공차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일단 블랙 티에 그냥 펄도 괜찮고 자몽 그린 티에 코코넛 추가하는 걸 진짜 좋아해요. 이거 요번에 수민이 때문에 알게 돼서 이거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윈터멜론 티에 코코넛 추가하는 거 진짜 맛있습니다. 공차의 세계에 발을 들이면 안 돼. 여러분 저처럼 발을 들이지 마시고 발을 빼세요. 전 이제 발을 뺄 겁니다. 생각이 나도 마시지 않을 거예요. 맛이 있어. 저는 일본을 다녀온 지 얼마 안 됐고요. 일본 갈 때 면세에서 구매한 코닥 미니샷이에요. 이거는 <laughs> 저의 허리 찜질이고요. 이거에 대한 질문이 좀 있어가지고 아까 아침에도 올리긴 했는데 전원 버튼 꾹 누르면 이렇게 켜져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앞에 카메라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찍으면 이렇게 찍혀요. 그리고 프린트를 이거 누르고 아니면 캔슬. 조작법 되게 간단하고 편한 아이인데 뽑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가지고 제 사진에 보이는 미니샷이라는 앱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사면은 이거를 깔아야 돼요. 그래서 갤러리 나의 준규 채널에 가서 어떤 사진을 뽑아볼까? 이 사진을 뽑아볼까? 좀 귀여운데. 근데 이거의 단점이 바로 이거예요. 이 네모칸을 조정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잡을 수 없고 딱 여기에 설정된 요 부분만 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안 좋아요. 요 오토 이걸 누르면 전체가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잘려서 나온다는 거. 좀 마음에 안 들죠. 이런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laughs> 이걸 한번 뽑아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사진이죠. 이렇게 인쇄를 누르면 이제 인쇄가 돼요. 노란색을 먼저 입힙니다. 그리고 자홍색, 붉은색을 입히고요. 마지막으로 초록색을 입힙니다. 그럼 우리 진규가 나옵니다. 안녕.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진 코팅을 해줍니다.
끝. 이제 모든 인쇄 완료라고 뜨거든요. 그럼 완료가 된 거예요. 딱 꺼내면 이렇게, 아우 이뻐라. 이쁜 증기가 나왔어요. 이게 좀 아쉬운 거는 이런 칸 조작이 안 된다는 거랑 화질이 이렇게 선명하지가 않고 지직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엄청 좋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서 저는 그래도 뭐 10만 원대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필름 느낌의 그런 흐릿흐릿한 맛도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족해요. <laughs> 이러려고 샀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 코닥 미니샷 후기였고요. 이걸로 이제 생일 때나 어디 여행 갔을 때 사진 뽑아가지고 어디 장식해놓거나 이런 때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보시면 <laughs> 뒤에 이거 하나 여행 때 뽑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다녔어요. 어쨌든 전 이러려고 샀습니다. <laughs> 안녕. 나의 일본 여행의 흔적. 아직도 짐을 정리하지 못했다고 한다. <laughs> 하하하. 사실 저기에는 일본 하울에 등장할 아이들도 좀 있다는데 다음에 일본 하울편에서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짧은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